자, 가볍게 위에 올렸다가 무릎 터치 갈게요. 준비. 쭉 올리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 쭉 펴세요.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이번에 이쪽으로 한쪽 발만 20개 가열차기 한번 가볼게요. 팔 쭉 펴고, 자, 복근의 힘 잘 잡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 올리기, 옆구리 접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더. 둘, 둘, 셋, 넷, 옆구리 조여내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 내리고, 손 내리고 그 상태에서 다리만 들어서 팔까지 터치해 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팔 바꿔서 반대쪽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무게중심 잘 잡고 다리 들기 시작. 하나, 후, 조이세요. 둘, 옆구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팔 내리고 다리 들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손, 가슴, 손바닥, 팔꿈치, 머리 뒤 옆구리 조이기 갈게요. 준비. 시작. 손바닥, 팔꿈치, 후. 머리 뒤 조이고, 손바닥, 팔꿈치, 머리 뒤 후. 셋, 팔꿈치, 후. 머리 뒤 후. 넷, 팔꿈치, 후. 머리 뒤 후. 다섯, 팔꿈치, 후. 머리 뒤 후. 여섯, 팔꿈치, 후. 머리 뒤 후. 일곱, 팔꿈치, 후. 머리 뒤 후. 여덟, 팔꿈치, 후. 머리 뒤 후. 아홉, 팔꿈치, 후. 머리 뒤 후. 열, 팔꿈치, 후. 머리 뒤 후. 10개 더 할까 했는데 잠깐 쉬었다가 할게요. 언니 오늘 못 온다고 하셨나? 다시 한 번만 더. 준비. 시작. 손바닥, 팔꿈치, 후. 조이고, 손바닥, 팔꿈치, 후, 후. 셋, 팔꿈치, 후, 후. 넷, 팔꿈치, 후, 후, 후. 다섯. 오, 절반이 나왔어. 팔꿈치, 후, 후. 여섯, 팔꿈치, 후, 후. 일곱, 팔꿈치, 후, 후. 여덟, 팔꿈치, 후, 후. 아홉, 팔꿈치, 후, 후. 마지막 하나, 열. 팔꿈치, 후, 후, 후.
다시 귀 정도, 귀 뒤에 손 주고 한쪽 팔은 뻗을 거예요. 뻗고, 자, 요렇게 무릎 터치, 그다음 요렇게 무릎 터치 한번 가볼게요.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복근 잘 수축해서 접어주면서 반대쪽 가볼게요. 자, 바깥쪽부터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양팔 벌려서 상체 숙이고 다리 번갈아 가면서 높이 들어볼게요. 높이 딱 들었을 때 T자 만들 수 있게 상체 많이 숙이고 양팔 벌리고 가볼게요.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한껏 끌어올리세요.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10개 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앉으면서 팔 이렇게 올릴 거고, 자, 팔꿈치 접어서 견갑 조이고 up 하면서 뒤꿈치 들 거예요. 준비 시작. 위에 접고 펴고 up, 뒤꿈치 접고 펴고 up, 셋, 접고 펴고 up, 넷, 접고 펴고 up, 다섯, 접고 펴고 up, 여섯, 접고 펴고 up, 일곱, 접고 펴고 up, 여덟, 접고 펴고 up, 아홉, 접고 펴고 up, 열, 후, 후, up, 하나, 후, 후, up, 둘, 후, 후, up, 셋, 후, 후, up, 넷, 후, 후, up, 다섯, 후, 후, up, 여섯, 후, 후, up, 일곱, 후, 후, up, 여덟, 후, up, 아홉, 후, 후, up, 열, 후, 후, up. 자, 위에서 시작할게요. 위에서 시작하고 어깨 넓이 발 벌리고, 자, 이번엔 옆으로 손바닥 정면 보게끔 옆으로 이렇게 내리면서 앉을 거예요. 앉고 손바닥이 최대한 뒤로 가고 견갑 들면서 둘, 셋, 접고 다시 위로, 다시 앉고 하나, 둘, 셋, 올리고 이렇게. 자, 천천히 갈 거예요. 위에서부터 시작해요. 손바닥 정면 보고, 자, 원 크게 그리면서 앉아요. 뒤로 조이세요. 하나, 둘, 셋, 후, up. 다시 앉고 하나, 둘, 셋, 후, up. 앉고 하나, 둘, 셋, 후, 앉고 뒤로 최대한 보내고 견갑 조이세요. 둘, 셋, up. 바깥쪽으로 어깨 쪽으로 접으세요. 하나, 앞쪽으로 말고 옆쪽으로. 둘, 셋, up. 몇 개 했지? 둘, 셋, 에? 다섯 개. 후, 여섯, 하나, 둘, 셋, up. 일곱, 하나, 둘, 셋, up.
여덟, 하나, 둘, 셋, up, 아홉, 하나, 둘, 셋, up, 열, 하나, 둘, 셋, 쉬고, 후. 자, 이렇게 앉았을 때 손가락 이렇게 일단 엄지척 해보세요. 이렇게 일단 엄지척 해서, 자, 엄지가 이렇게 앞으로만 안 되고 어깨 쪽으로 이렇게. 자, 가슴이 최대한 나와 있어요. 그래서 견갑 조인 상태에서 손이 앞으로 접히지 않고 옆으로 옆으로 접힐 수 있게. 다시 한번 준비. 위로 올려서 안고 하나, 둘, 셋, up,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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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up, 셋, 하나, 둘, 셋, up, 넷, 하나, 둘, 셋, up, 다섯, 하나, 둘, 셋, up, 여섯, 하나, 둘, 셋, up, 일곱, 하나, 둘, 셋, 후, 여덟, 하나, 둘, 셋, 후, 아홉, 하나, 둘, 셋, 마지막 열, 하나, 둘, 셋, up. 자, 크로스 천천히 둘, 후, 깊게, 후, 깊게 눌러줄게요. 크로스에서 준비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한 세트 더. 준비. 시작. 하나. 깊게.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아홉. 후. 열. 후. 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매트 가져올게요.